달서구는 24일 진천동 493-7번지 일대 진천 환승주차장 부지에 노인복지관과 생활문화센터 기능까지 더해져 주민들의 커뮤니티 복합공간으로 조성될 월배노인종합복지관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월배노인종합복지관은 2020년 9월 생활SOC 복합화 사업에 선정, 총 사업비 227억 원을 투입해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건립할 예정이며 지역 주민들의 문화 및 여가 공간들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월배노인종합복지관 1층에서 3층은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와 여가생활을 위한 노인복지관, 4층은 구민들의 문화예술 동아리 활동 등을 위한 생활문화센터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또한 지하철 역세권에 위치한 현재 지하철 환승주차장 기능도 유지해 지상 1층과 지하 1층의 주차장 기능도 갖출 계획입니다.
오늘 그 노인복지관 착공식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이 착공식을 위해서 애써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이 착공식을 함으로써 진천동에 있는 우리 시니어분들이 좋은 양질의 서비스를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착공하고 나서 원활한 공사 이루어져서 빨리 완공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으로 조성하여 활기찬 여가생활을 지원하고자 계획하였으며 2020년 9월
한편 달서구에는 달서구 노인종합복지관, 성서노인종합복지관, 2개소와 분관 형태의 두류은빛복지관, 월성은빛복지관 2개소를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월배노인종합복지관이 건립되고 나면 권역별 균형 있는 노인여가 복지 서비스가 제공될 것으로 기대됩니다.